유로 스포츠에서 라파엘 나달의 전무후무할 깨지질 않을 기록 5가지를 발표했다. 그중 나달의 912주 연속 톱10에 있었다는 대기록이 있다. 참고로 2위는 789주의 지미 코너스, 3위는 742주의 로저 페더러이다. 사실 나달을 두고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체력의 과다 사용으로 내구성과 지속성이 떨어질 것이라고 예견했다. 하지만 912주, 무려 19년 동안 톱10을 유지한 전무후무한 깨지질 않을 대기록을 세웠다. 그렇다면 이런 나달의 대기록의 비결은 무엇일까? 바로 나달의 독특한 루틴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달은 한 경기에서 서브 전에 자신의 루틴 동작을 무려 146차례나 한 적이 있다. 라켓으로 왼발과 오른발을 한 번씩 툭툭 치거나 엉덩이에 낀 속옷을 잡아당겨 빼는 동작, 상의 옷깃을 번갈아 만지고 이어 손으로 코 왼쪽 귀, 다시 코 오른쪽 귀 순으로 만져야만 서브를 넣을 준비가 끝난다. 이런 루틴을 불필요한 동작으로 보는 시각도 있다. 하지만 어마어마한 압박과 긴장 속에서 치르는 경기에 정신적 평온과 안정을 준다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안정을 갖기 위해 나달은 반드시 이 루틴을 지키며 무한 반복한다는 것이다. 우린 어떤 루틴을 갖는 게 좋을까? 하나, 서브를 넣기 전 자신만의 안정감을 주는 루틴을 갖는 게 좋다. 공을 5번 땅에 튕긴다든지 숨호흡을 2번 한다든지 라켓을 한 손으로 빙글빙글 돌린다든지 등의 루틴을 취하면 안정감을 가진 상태에서 동작이 이루어진다. 둘, 중요한 루틴은 서브존 웜업을 하는 것이다. 몸이 따뜻해지면 근육이 이완되고 급동작에서 올 수 있는 근육 경직과 수반되는 통증을 예방할 수 있다. 보통 동호인들은 코트에 서기 전에 스트레칭을 한다. 이건 잘못된 행동이다. 특히 겨울철에서는 금물이다. 제일 먼저 해야 하는 동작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웜업이다. 그런 다음 스트레칭을 해주어야 근육이 자연스럽게 이완된다. 의외로 스트레칭을 먼저 하다 무릎이나 팔꿈치, 손목의 근육이 놀라는 경우가 더 많다. 그럼 서브존 웜업은 무엇일까? 랠리 전 상대방과 서브존에서 국한된 공을 주고받는 것이다. 최대한 5분 이상 천천히 정확한 동작을 하며 스플릿 스텝을 많이 가져가므로 자연스럽게 웜업이 이루어진다. 이미 부드러운 스윙 동작을 통해 어깨, 팔, 다리, 무릎, 손목 등이 자연스럽게 풀어진다. 그런 다음 필요하다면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다. 이상하게 스트레칭을 먼저 하는 게 상식화되어 있는 동호인이 많다. 서브존 웜업 방법은 무엇일까? 하나, 최대한 천천히 공을 치기.
둘, 공을 보낼 때 네트 2배 높이로 천천히 보내기. 셋, 스플릿 스텝을 연속하기. 넷, 정확한 자신의 동작을 체크하며 공을 넘기기. 다섯, 5분 이상 하기. 가장 중요한 것은 공은 네트 2배 높이로 천천히 넘기는 것이다. 그래야 모든 동작이 천천히 할 수 있으며 부드럽게 이완시켜주기 때문이다. 서브존 웜업은 팀 전체가 정하고 시행하면 전체가 부상 방지와 성장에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다. 우선 3개월만 해보자. 그리고 좋은 루틴으로 판단되면 평생 가져가면 될 것이다. 나달은 12세부터 은퇴까지 1250개의 라켓을 사용했다고 한다. 단 한 개의 라켓 스매싱이나 부수는 일 없이 사용했다고 한다. 화려한 모든 은퇴식을 거절하며 소박하게 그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란다고 했다. 그의 타고난 인성도 있었겠지만 테니스 선수로서 지켜야 할 일과 자신만의 루틴을 지키며 오늘날의 대기록을 이루었다고 본다. 라파엘 나달의 인성과 노력 그리고 희귀병마저 극복해가는 모습을 보며 우리 역시 테니스인으로 좋은 모습들을 만들어 가보자. 자신만의 루틴과 웜업을 위한 루틴을 동시에 만들어 부상 없이 그리고 안정감 있는 테니스를 구사하게 될 것이다. 혹 서브존에 국한된 공을 주고받기가 안 되는 분들은 수건 돌리기 관련 영상을 참고하세요. 오늘도 공감의 구독이라는 서브 날려주시고요.
디그앤디그.